내 본인 스스로 결정하기 어렵다 그러면 주변의 도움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도움을 받아가지고 추진을 한다 그러면 이분들 운기도 올해 꽤 괜찮게 흘러요. 올해 들어오는 그 기운 자체에서도 저는 꽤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좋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백호암의 수정보살입니다.
네. 오늘 또 2025년 을사년 또 6월달 하반기를 또 맞이하여 저희가 하반기에 우리 양띠분들 운세가 어떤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에 앞서서 선생님도 신점과 0점으로만 점사를 보시잖아요.
네.
우선 우리 양띠분들 딱 떠올리시면 이분들의 개인적인 성향, 성격 특징 좀 어떤 부분이 먼저 느껴지실까요?
양띠분들. 우리 양띠분들은 이렇게 띠 다 나와 있어요.
그래요.
예, 띠에 그냥 순한 듯 하면서도 고집 세고요.
음,
그리고 성격이 없는 듯 같으면서 성격이 보통은 아니죠.
음,
예, 할 말 못할 말 이게 아니라 하고자 할 말은 그래도 내뱉어요.
음,
참다 참다 참다, 아 그래 참자. 그래 내가 좀 손해보지. 그러다가 한 번 딱 폭발한다 그러면 쫙 나가야 돼요.
음, 음,
그래야만 돼요. 또 그런 성향이 좀 어느 정도 내재돼 있죠.
음,
그렇다고 해가지고 남한테 크게 상처 주려고 하는 스타일은 또 아니에요.
음,
근데 약간 그 뭐라 하지? 구렁이 담 넘어가듯 어물쩡거리면서 이렇게 쓱 넘어갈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는 슬기롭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언변술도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음.
네.
그러면 선생님 우리 양띠분들 예전에 우리 양띠분들 전체적인 이런 평생의 운기를 말씀해 주실 때 유난히 우리 양띠분들이 인간의 상처가 좀 많은 분들이 많다고 했어요.
네. 많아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런 분들이 진짜 많아요, 실제로?
많더라고요.
왜 그런 거죠, 선생님?
이게 양은 보면은 이제 넓은 벌판에서 자유롭게 풀을 뜯잖아요. 이게 초식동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양띠의 그 성향이 이 우주의 그 기운하고 비춰봤을 때 따뜻할 때 활동을 해요.
음.
예?
네, 느낌이.
그러니까는 좀, 예, 그렇잖아요.
음.
따뜻할 때 이제 새싹이 푸릇푸릇 나고 뭐 건초도 먹기는 하지만 그럴 때 활동이 좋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렇지 못하고 나하고 운기가 안 맞는 사람, 즉 나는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는 이제 그 띠를 가지고 있는데 차가운 온기가 오는 그 기운에서는 움츠러들어요.
음. 음. 음.
이게 조금 다른 띠보다는 좀 이 양띠분들이 좀 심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돼.
음.
제일 중요한 같이 온기가 따뜻한 온기를 이 온기가 있는 사람들하고 만났을 경우에는 이 너무 편안하고 기분이 좋은데 나하고 왠지 뭔지 모르지만 나는 따뜻한 기운이 좋은데 차가운 기운을 가진 사람을 또 만나게 되면 이분은 그냥 좀 움츠러들면서 안 맞기도 하고 불편한 거죠, 굉장히.
음.
그런 게 너무 조금 극명해요.
음.
좋고 싫음이 이제 확실하게 들어가는 그런 띠다 보니까 이 융통성이라고 하죠. 사람에 대한 융통성.
네.
나쁘면 나쁜 사람, 뭐 남들이 손가락질해도 뭐 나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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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야지 하는 그런 융통성을 발휘하면은 참 좋은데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조금 약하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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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좋고 싶음이 너무 이제 극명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이제 상처가 되는 거예요.
음.
나는 좋은 사람들하고 누구나 다 좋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거든요.
음. 음.
근데 좋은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싶긴 하지만 그게 안 되니까. 그러면 세상에 나하고 딱딱 맞아 떨어지는 사람은 부부하고도 그렇게 안 맞는데 딱딱 떨어질 수는 없거든요.
음. 네. 음.
그거를 융통성을 잘 발휘를 하면 좋다.
음.
근데 그런 것들이 조금은 약한 면이 있어요. 예, 자기 이제 주장이 또 있기 때문에 약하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스스로 상처받는 거죠.
음. 음. 아, 그것도 말도 못하고.
그렇죠. 예, 예, 예.
아.
그래서 묵히고 묵히고 묵히다가 빵! 예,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
예.
대부분 진짜 혼자서 좀 삭히고 혼자서 정말 고통스럽고 외롭고 고독한 순간들을 제일 많이 갖는 띠 중 하나, 양띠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고 보면 돼요. 예, 그렇다고 보면 돼요.
아. 그러면 선생님, 우리 양띠분들 선생님 바라봤을 때 그래도 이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좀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게 눈썰미들이 좋아요.
음.
네, 눈썰미도 좋고, 그리고 이게 참 아이러니하게도 사람한테 상처를 많이 받았잖아요.
음.
근데 그 사람한테 받는 그 상처들을 본인도 알아요.
음.
본인도 알고, 그게 보는 눈, 이게 사람을 이게 판단하고 이게 보는 것들이 이게 이분들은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더 이제 넓어요.
음.
그런데 이 판단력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내 생각에 맞나? 안 맞나?
음.
이런 판단을 할 때 그때 이제 결정장애가 좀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이 단점이라면 단점인 거고, 장점이라면은 이게 처음에 내가 느꼈던 그런 이제 어떤 판단, 어떤 직장에서의 그런 내부적인 그런 일들, 아니면은 가정에서, 아니면은 이제 여러 이제 사회에서 처음에 본인이 느꼈던 그 판단과 그 느낌이 거의 맞다는 얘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력이 흐려지잖아. 아, 맞는 것 같아.
음. 음.
자꾸 들어보니까 그런 것 같아.
음.
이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이러다 보니까 내가 가지고 있던 생각들이 흐려지는 거죠.
음.
요런 것들은 조금 빨리 개선이 될 필요성은 있어요.
음.
근데 이 양띠분들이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 될 수도 있거든요.
네.
남들이 그 주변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면 그래 맞아. 동조를 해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도 그냥 겉으로 동조가 아니라 자기 마음까지 같이 동요가 돼버리면은 거기에서 이제 나의 본인이 가지고 있는 판단 미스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음. 음.
그런 거가 단점이면서 또 장점으로 활용한다면 또 그게 장점이 될 수도 있겠죠.
음.
네.
아. 그럼 선생님 이분들 지금 이제 하반기 운세 이제 알아볼 건데, 일단 지금 현재 우리 양띠분들이 딱 신점으로 느껴본다면은 가장 지금 갖고 있는 근심거리나 걱정거리 같다면 어떤 부분에서 좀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네. 경제적으로 좀 많이 고민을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음,
왜냐면은 이제 아무리 봐도 지금은 조금 힘든 시기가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가족이다, 내 가정 안에서 일어난 일들이다 그러면 내 식구들에 대한 그런 고민들, 이런 것들이 이게 잔잔하게 들어오죠.
음, 음, 음,
이제 크게 큰 사업을 한다 이런 분들은 좀 뭐 계획적으로 이제 좀 꼼꼼하게 숫자에도 강한 분들이 워낙에 또 많으니까 이 양띠분들이 그런 쪽으로는 또 잘 하실 수 있긴 하지만 지금 당장 중요한 거는 내 앞에 있는 경제적인 문제.
음, 음,
예, 이거를 어떻게 잘 극복을 할까라는 고민이 또 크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근데 이게 이분들이 또 제가 말씀드렸듯이 숫자에 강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음,
계산이 또 빠른 장점이 있어요.
음,
예, 계산이 빠른 분들은 또 되게 빠르거든요.
음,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자영업이나 이제 개인적인 사업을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지 이 회사를, 이 가게를 잘 운영을 할까라는 이런 고민들도 꽤 많이 있겠죠.
음,
이게 금전적으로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음,
예, 이분들이.
음,
근데 이제 운기가 올해 이제 삼재이기는 하단 말이에요.
음,
삼재이긴 하지만 삼재이면 삼재 안 좋은 게 들어오면 또 좋은 것도 들어와요. 이 양띠분들이 올해가 안 좋기만 하지는 않아요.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삼재 때는 물론 모든 거를 다 조심해야 되는 거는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내가 생각했던 것들, 아, 이게 정말 옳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그래도 주변에 이제 조언을 취합을 해가지고 뭐 한두 사람이 괜찮다 이게 아니라 주변의 의견을 취합을 해보고 많이 조사를 한 상태에서 추진한다 그러면 좋은 성과가 낼 수 있는 것도 올해 운기이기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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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거를 아, 삼재니까 내가 움츠러만 있어야지, 이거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필 수 있을 때 딱 피는 것도 이분들한테는 기회가 되거든요.
음, 음,
그 기회가 또 들어오기도 해요, 올해.
어,
그러니까는 뭔가 이게 결정장애가 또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근데 이 결정장애라는 거는 이제 아, 내가 이게 확실하게 내 본인 스스로 결정하기 어렵다 그러면 주변의 도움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음,
내 생각이 이게 진짜 옳은가, 이게 아닌가, 이런 거를 딱 이제 도움을 받아가지고 추진을 한다 그러면 이분들 운기도 올해 꽤 괜찮게 흘러요.
음, 음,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니 뭐니 해도 머니다 보니까 이 금전적인 거에 대한 고민, 금전적으로 어떻게 잘 헤쳐나갈까에 대한 그런 고민, 이런 것들이 꽤 있을 수가 있죠.
음, 음,
그리고 창의적인 생각이 좀 뛰어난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연구하고 개발하고 이렇게 조용하게 자기만의 그런 공간에서 이런 연구하는 그런 성과 이런 것들도 꽤 좋은 그런 어떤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음, 어,
예, 이분들이 이제 창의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러니까는 내 두뇌가 좋아요.
네, 음,
두뇌가 좋고, 물론 머리 좋은 띠로 따지자면은 뭐 뱀띠들이 참 머리가 좋기는 하죠.
음,
그런데 양띠들도 머리가 나쁜 머리는 아니라는 얘기예요. 머리 좋아요.
음, 음,
이게 판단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보는 눈썹이라든가 이런 게 참 좋단 말이에요. 이게 장점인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계산적인 것들, 이런 것들을 잘 활용하면은 충분히 올해의 운기도 올라갈 수 있고 올해 들어오는 그 기운 자체에서도 저는 꽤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양띠분들 하반기 운세 좋다.
음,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좋습니다.
네.
정말 하반기에 우리 양띠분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행동하냐에 따라서 또 이분들의 운기가 좀 크게 크게 바뀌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이게 내가 마음을 먹기에 따라서 이 운기가 이렇게 딱 멈춰지냐 아니면 그 운을 딱 받느냐 이 차이인 것 같아요. 근데 이분들은 어떤 이제 기회가 왔을 때 놓치지 말고 잡아야 된다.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아, 좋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선생님 이분들 위해서 또 힘내시라고 희망의 메시지와 오늘 또 한 정리 한번 해서 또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에 대한 그런 생각이 좀 많은 띠가 양띠이기도 하거든요. 왜냐면 숫자에 보는 눈이 이제 조금 남들보단 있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이제 거기에 집중을 하지 마시고 그 금전적인 거는 어쨌든 간에 시간이 지나면 또 이게 또 해결이 되고 또 본인한테 가지고 있는 그 장점이 이 금전운으로 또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올해 운기에 그게 해당을 한단 말이죠. 금전운은 올라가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이 금전 운기가 올라가면 내가 너무 거기에 몰입을 하다 보니까 건강을 해칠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건강, 삼재 때는 돈 아니면 건강 둘 중에 하나 이제 약간 미흡한 게 있을 수가 있는데 돈만 너무 쫓지 마시고 내 건강을 보면서 같이 어떤 이게 균형을 유지한다면 좋은 올해 한 해 연말이 들어오지 않을까.
음, 음,
연말보다는 하반기에 그 운이 들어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 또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